오늘은 교회력으로 육이오 전쟁 기념 평화를 위한 기독교 성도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께 간구하는 평화의 주일 기념 예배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야고보서인데, 야고보서는 이 루터가 말하기를 종교개혁자 루터는 지푸라기 서신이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안 좋은 쪽으로 루터는 보았습니다. 그래서 신약성서의 번호를 이렇게 마태복음, 마가복음 이렇게 매기다가 야고보서에 와서는 번호를 지워버렸어요. 번호. 그만큼 우리에게 좀 익숙하지 않은 그런 거죠. 이 종교개혁자들이 주창했던 거의 가장 큰 것은 제가 몇 주 전에도 설교를 드렸지만 한번 따라서 해주십시오. 이신칭의.
이신칭의.
예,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른다. 이런 아주 핵심 타이틀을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많은 특히 교회들이 이신칭의, 야, 우리 믿음만 있으면 되지, 믿음만 있으면 되지, 행함은 좀 안 신경 써도 된다. 사람은 원래 죄인이야. 어쩔 수 없어. 죄 짓는 거는 다른 방법이 없어. 뭐 이런 식으로 정당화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야고보서에 와서 이렇게 딱 보면 오늘도 일 절 우리가 보았던 십사 절부터 딱 얘기하고 있지만 어, 거기에 보니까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그래서 이 보통 로마서라든지 갈라디아서라든지 요한복음에서 보면은 믿음을 강조해요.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 믿으면 다 해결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갑자기 야고보서에 와서는 네 믿음을 보여줘라. 네 믿음을 보여줘라. 옆에 분한테 한번 얘기해서 당신의 믿음을 언행을 통해서 좀 보여주세요.
당신의 믿음을 언행을 통해서 보여주세요.
이 말을 뒤집어서 얘기하면 언행을 통해서 보여주지 않는 믿음은 가짜다. 가짜다. 지금 야고보서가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그래서 이 바울과 또 요한복음에 나오는 그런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믿음과 또 여기 지금 야고보서에 나오는 행함, 행함, 이 강조점이 다른 거죠. 그래서 많은 신학적인 그 싸움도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이천 년 전부터 야, 믿음을 강조해야지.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는 거지. 행함은 좀 부족해도 괜찮아. 그게 그렇게 큰 문제는 안 돼. 근데 또 반대 파들은 아니지.
믿음이 있으면 행함이 따라가야지. 그러면 행함이 없으면은 믿음이 없어. 그건 믿음이 없는 거야. 이렇게 양분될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날에 와서 많은 신학성서학자들이 연구하고 또 지난 이천 년간에 많은 그런 교회마다 신학자마다 교파마다 신앙 논쟁들을 정리하면서 이거는 분리되어지는 믿음과 행함이 갈등이 아니고 서로 상호 보완적인 거다. 보완, 도와주는 거지. 이게 믿음 따로 행함 따로 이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고 그 구원받았다는 것을 구체적으로 언행을 통해서 삶으로 표현해야 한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너무 하나만 지나치게 강조하는 교회는 잘못하면 반대편을 무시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은 분명한 것은 믿음으로 이신칭의로 구원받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정말로 내가 구원받았다면, 정말로 내가 구원받았다면 언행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사람마다 다르겠죠. 또 성도마다 다를 거예요. 조금이라도 표현을 해야 한다. 할렐루야. 표현하지 않는 신앙은 결과적으로 믿음이 없다라는 것을, 위선적이라고 하는 것을, 무언가 저 사람은 자기 멋대로 살아간다는 것을 보여주는 신앙입니다. 우리 한국의 그 격언 중에 부뚜막에 소금도 넣어야 어떡하다고요? 아, 네, 사람이. 부뚜막에 아무리 요리할 때 소금이 잔뜩 있어도, 어? 아이고, 왜 이렇게 싱거워? 이거 먹으니까 싱겁네. 이거 큰일 났네. 싱겁네. 그것만 하면 소용이 없어요. 조금이라도 소금을 집어가지고 거기다가 넣어야지 그 음식이, 아무리 옆에 소금이 산더미처럼 있어도 냄비에다가 소금을 안 넣으면 그 음식은 계속 싱거워질 수밖에 없어요. 고린도전서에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랬냐면, 천사의 말을 하는 사람도 뭐가 없으면, 땡땡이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예요. 그 거기 뭐예요? 거기 그 사랑이죠. 이 사랑이라는 거는 실천이에요. 희생이에요. 그러니까 야, 네가 천사와 같은 하나님의 마음이 있다고 막 하는데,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그러면 네가 사랑을 보여줘라. 옆에 분한테 한번 얘기해서 사랑 좀 저보고 하지 마시고 옆에 분한테 사랑 좀 조금만 보여주세요.
사랑 좀, 사랑 좀 조금만 보여주세요.
네, 조금만. 많이 보여달라면 상처 입어요. 조금만. 우리 부부싸움 할 때도 부부싸움 할 때 여보, 당신이 나한테 사랑을 조금만 보여줘. 조금만.
오십 대, 육십 대 우리 교회는 다 이상이시잖아요. 이런 말 하면은 미쳤어. 맨살인데 사랑을 보여달라고 그래요. 이런 말 하기도 힘들어. 여보, 나 좀 좀 안아줘. 나중에. 이런 말도 힘들어요. 힘들어요. 오늘 배워가세요. 다 한번 따라서 여보, 사랑하면 하루에 한 번은 안아줘.
여보, 사랑하면 하루에 한 번은 안아줘.
이봐요. 말, 말도 못해. 안아줘해서 힘이 쑥 빠져. 우리가 천사의 말은 뭐 교회 와서 사랑합시다, 이웃을 사랑합시다, 뭐 세계 선교를 합시다 하는데 집에 가서는 자기 남편과 아내에게 여보, 나 사랑하면 한 번만 안아줘, 이 얘기를 못해요. 자녀가 삼십 대가 되고 사십 대가 되고 오십 대가 되면 엄마 아빠한테 와서 육십 대, 칠십 대 엄마 아빠한테서 엄마, 내가 한번 안아볼게, 이 말도 못해. 마음은 사랑하는 게 끊임없이 일어나지만 손자 손녀는 안 하죠. 근데 아들, 딸, 며느리, 우리가 마음은 있지만 그것이 구체적으로 삶으로 행함으로 언행으로 나타나지 않으면 큰 의미가 없어요. 저하고 제 아내하고 어제 이렇게 설교 마치고 설교 준비하고 기도하고 이제 자기 전에 좀 잠이 안 와갖고 테레비를 딱 틀었더니 세상에 이런 일이라는 프로그램을 해요. 근데 거기 나오신 분이 칠십 대, 팔십 대 할머니, 할아버님들이 연세 드신 분들이 나왔어요. 그, 그분들이 뭐하러 나왔나 그랬더니 처음에 안 가르쳐 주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한 할머니, 팔십 거의 다 되신 할머니인데 그분이 나오는데 이분이 헬스를 하신 거예요. 헬스를 했는데 얼마나 열심히 했냐면 시니어 헬스대회에 나가서 일 등 하셨대, 할머님이. 와, 근데 그냥 얼마나 튼튼한지. 와, 깜짝 놀랐어요. 제가 막 감동을 했잖아요, 거기서. 나는 이제 오십 대 중반인데. 근데 그 다음에 나오신 할아버님이 있으셨어요. 할아버님은 나왔는데 팔굽혀펴기를 두 시간 삼십 분 동안 천삼백 번을 했대요. 칠십오 세. 근데 더 놀라운 건 두 손으로 팔굽혀펴기를 하다가 갑자기 한 손을 오른손을 뒤로 딱 하더니 한 손으로 팔굽혀펴기를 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한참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세 손가락으로 딱 하더니 팔굽혀펴기를 또 하는 거예요. 안 끝나. 아나운서가 그만하시라고. 왜 할아버지 왜 이러시냐고. 서른네 살 먹은 할아버지, 아나운서가 서른네 살 먹었어요. 그래서 그 아, 아나운서가 또 질문했어요. 혹시 시니어 대회에 나가서 이거를 일 등 하셨어요? 그랬더니 아니요. 영 세부터 무제한제까지 나가서 제가 일 등 했습니다. 두 시간 삼백삼십 분 동안 천삼백 번을 했습니다.
그 또 물어봤어요, 그 아나운서가. 아니, 왜 이렇게 젊었을 때부터 뭐 이거 뭐 훈련을 하셨나요? 그랬더니 아니요. 제가 일을 하다가 감전이 돼가지고 이십 년 전, 한 오십 대 정도 됐죠. 오십 대 이 전기를 만 잘못 만져 감전돼서 이쪽으로 들어와가지고 오른손으로 들어, 아니 왼손으로 들어와서 오른손으로 전기가 나가갖고 여기 사진을 보여드려요. 여기가 다 터져버렸습니다. 여기 전기가 나가. 그래서 내가 장애인 되면 내 자식들한테 그 불편함을 주고 그때부터 운동을 시작했는데 왜 한 손으로 이렇게 하게 됐냐면 이 여기가 다 전기가 밖으로 튀어나가갖고 도저히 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두 시간 동안 천삼백 번 해갖고 일 등을 했대요. 영세부터 마지막 무제한제. 저는 그거 보고서 일어나서 운동 시작했어요. 오십 대에 감전돼가지고 그거 불편, 장애인 그거 안 되려고 이걸 해가지고 일 등 했는데 나도 안 늦었다. 나도 이십 년 하면 저분처럼 두 시간 동안 천삼백 번을 못할, 못할지라도 오십 번이면 하겠지. 오십 번. 예, 그거 하면서 제가 저희 아내한테 그랬어요. 아유, 진양근 장로님이 생각이 나네. 저분을 빨리 에스비에스 세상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하고 그것을 내가 구체적으로 실천한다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예요. 내가 예수를 믿었어. 나 기분이 좋아. 나 구원 받았어. 여기서 끝난다면 큰 의미가 없어요. 그래? 세상 사람들이 그러면 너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기쁘고 그런 걸 나에게 보여줘. 여기 오늘 야고보서의 말씀이 바로 그런 말씀이에요. 여기 한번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거기 보시면 십오 절 말씀을 한번 크게 읽어주십시오. 시작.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 십육 절도 보여주세요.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예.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이 야고보 사도가 말만 한, 아, 나 배고파요. 그러니까, 아, 그래? 그럼 밥 먹어. 어, 어, 나 지금 겨울인데 추워서 옷이 없어요. 아, 그럼 옷 사 입어. 이거는 말에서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행위로 가야 돼요. 어, 배고파? 내가 그럼 짜장면 한 그릇 사줄게. 어, 옷이 없어? 아유, 내가 입던 거지만 좀 한데 내가 깨끗하게 빨았어. 이거라도 갖다 입어.
이 야고보 사도가 너희가 믿음이 있다고 하고 말만 끝내버리면 그거는 믿음이 없는 거다. 그거는 구체적으로 삶으로 보여주지 않는 거다. 천구백오십 년부터 오십삼 년까지 우리 한국 아시지만 남북한이 공산주의 또 민주주의 또 그 뭐 이념의 대리전, 대리전. 그때 남북한에 죽었던 우리 한국 사람들이 거의 백만 명, 중부상황과 중부상황, 후유증 장애인까지 해서 약 백만 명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전쟁에 참여한 유엔군이 여러분 몇 명 정도 죽었을 것 같습니까? 열여섯 개에서 온 나라들. 만 오천백, 아니, 십오만 천백이십구 명. 외국 사람들이 이 한국의 육이오 전쟁을 위해서 와서 죽은 유엔군만, 유엔군만. 중국군 빼고 이 남쪽에 우리 지원했던 십오만 천백이십구 명이 죽었습니다. 그 젊은이들의 대부분 미국 사람, 영국 사람, 터키 사람, 프랑스 사람, 그들은 민주주의라고 하는, 자유라고 하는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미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죽었어요. 다 이십 대, 스물한 살, 스물두 살, 스물세 살. 저 알지도 못하는 동양에 지금이야 인터넷이나 뭐 엄청나게 발달했지만 그 당시에는 야, 저 한반도에 공산주의라고 하는 그 어떻게 보면 독재와 같은 나라가 쳐들어와서 알지도 못하는 대학을 막 다니던 애들이 징집에 참여해가지고 내가 한반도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갔다 와서 그래서 거기서 다 죽은 거예요. 물론 우리도 지금 중동의 뭐 자이튼 부대라든지 여러 부대들을 파견해서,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느냐? 그들이 올 때 무슨 마음을 먹고 왔느냐? 억지로 너 가라 하는 것, 물론 그렇게 온 사람도 있겠지만 많은 젊은이들이 거기에 일기를 쓰고 수기를 쓰면서 내가 한반도에서 지금 억압받고 있는 그들에게 자유와 평화를 주리라는 구체적인 행동으로 자기 생명을 바쳐서 이곳에 온 것입니다. 칠십오 년이 지난 지금도 많은 지금까지 살아있는 분들을 초청해갖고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를 지켜주셔서 감사하다고 그들의 자손들에게도 훈장을 주고 우리 정부에서 감사하다고 찾아가서 인터뷰도 하고 당신의 할아버지가 당신의 아버지가 칠십오 년 전에 이곳에 와서 피를 뿌려줬기 때문에, 여러분, 사랑이라는 게, 헌신이라는 게 그냥 지켜지는 게 아니에요.
전쟁이라고 하는 것이 성전론, 신이 한 명령이다. 그게 십자군 전쟁이에요. 십자군 전쟁. 십자군 전쟁은 실패했어요. 그 의미를 잊어버렸죠. 두 번째는 어쩔 수 없이 싸운다. 정당방위론. 정당방위 전쟁이 있어요. 지금 이스라엘과 지금 이란이 막 핵을 쓰겠다, 뭐 미사일을 쓰겠다, 막, 막 전쟁을 하죠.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마지막 전쟁은 우리 육이오와 같은 평화를 지키기 위한 전쟁이에요. 그래서 지금 지난 한 세기 동안 육이오 전쟁을 잊어버리지 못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무 힘없는 남쪽에 그 강력한 러시아와 중국이 어마어마한 군대를 동원해서 그 작은 이 남쪽의 한반도를 점령하고, 그래서 전 세계에서 군대들이 와가지고 우리를 지켜서 그나마 이 한반도의 반 부분을 지켜서 지금 우리나라가 칠십 년 만에 오십 년 만에 전 세계에서 열 번째로 잘 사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희생과 봉사와 사랑. 그래서 지금 우리 한국교회가 전 세계에서 미국 다음으로 두 번째로 세계 선교를 위해서 어마어마한 선교사들과 또 물량과 기도와, 저는 하나님이 그 육이오 때 천구백오십 년대 이 남쪽에 조그만한, 전 세계에 보면 정말 조그만한 나라예요, 우리나라 이 남쪽이요. 근데 왜 지켰을까? 왜 지켰을까? 뭐 여러 가지 뭐 외교적인 군사적인 이유가 있겠죠. 그러나 우리는 성서에 기초한 신앙적인 모습으로 그 해석을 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여기 나오는 것처럼 그 당시에 많은 미군 병사들이 오면서 이 한반도의 평화와, 그들이 크리스찬들이었어요. 대부분 천구백오십 년대만 해도 남쪽에, 저 북쪽에 종교를 허용하지 않는 공산주의가 내려온다. 그 얘기 듣고 자원해서 왔어요. 자원. 알지도 못하는 땅에 내가 가서 그 나라를 지켜야 된다. 또 와서 십오만 명 이상 피를 뿌려가면서 이곳에서 죽었기 때문에 이 나라가 지켜지고 이 나라가 믿음의 국가가 됐고 지금 오십 년 만에 어마어마한 선교사들을 내보내면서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은 K라고 해서 K 영화, 음악 뭐 이런 저는 K 크리스찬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얼마나 많은 선교사들이 가서 좋은 일을 하는지 아세요? 얼마나 선교사들이 가서 복음을 전하는지 아세요? 학교를 짓고요, 거기다 병원을 짓고요, 또 좋은 일들을 저는 매주마다 우리 교회 주보에다가 제가 넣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그 읽어보면서 기도하거든요. 이번 주에도 베트남, 이번 주에도 우즈베키스탄, 제가 읽어드리면 안 돼요. 이게 지금 인터넷으로 나가고 있기 때문에 허용하는 나라도 있지만 허용하지 않는 나라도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 보낼 때 오늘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그 편지도 여러분 꼭 읽어보세요. 제가 그냥 넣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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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름도 바꾸고 막 하는 이유가 혹시라도 혹시라도 이게 유출돼서 거기 선교하시는 분들 또 추방될까봐 제가 그대로 올리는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나 믿어요, 우리 집안 잘 될 거예요, 이게 아니에요. 그 정도에서 넘어야 돼요. 우리 교회 잘 될 거예요. 아니요, 넘어야 돼요. 우리 공동체가 이 장안동, 동대문구, 서울, 한국, 우리가 기도하는 게 작은 것 같지만, 우리가 헌신하는 게 작은 것 같지만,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증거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바로 삶으로 보여주는 믿음이에요. 어저께도 우리가 한 이제 한 육 년 정도 됐어요. 우리가 붕어빵하고 부침개 하는 게. 정말 어제도 그냥 굉장히 더웠어요. 덥고 막 습도가 얼마나 높은지 그냥 땀이 뻘뻘 나고. 근데도 우리 권사님들 또 장로님들 오셔가지고 헌신하고 할 때마다 저는 너무 기뻐요. 뭐 그거 붕어빵 하나가 무슨 엄청난 일을 벌이겠느냐? 아니에요. 성경에, 성경에 나오죠. 어? 붕어빵 몇 개요? 보리떡 몇 개? 붕어빵이 아니라 보리떡? 물고기 몇 마리? 그게 몇 명을 먹였어요? 네. 성경을 많이 읽으신다고 하는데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laughs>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어떤 권사님이 저한테 찾아와서 그래요. 목사님. 목사님 방식대로 성경을 계속 읽다 보니까 성경이 보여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제가 기쁜지 몰라요. 나 같은 사람도 성경을 읽고 읽고 막 무려 지금 소예언서를요 사십 번 읽으신 분들이 있어요. 한 번도 안 내신 분들은 가슴을 치셔야 돼. 사십 번 읽을 동안 나는 뭐 했나. 목사님이 매주마다 다음 주가 끝이에요. 다음 주. 그 다음부터는 또 다른 데를 가, 넘어가요. 한번 따라하세요. 나는 한 번이라도 소예언서를 읽으리라.
나는 한 번이라도 소예언서를 읽으리라.
제가 믿을 거예요. 다음 주에 한번 출석부 놓고서 한 번, 한 번씩 안 읽은 사람들 내가 다 부를까? 지금 주보에다가 한 번도 안 낸 사람들을 여기다가 그 명단을 한번 올려볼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시험 들어서 다음 주에 또 많이 안 나오시겠어요. 안, 안 올리겠습니다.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 안 올리겠습니다. 무언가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물론 설교를 통해서도 알고 성경 공부를 통해서도 알지만 내가 한글을 아니까 한번 직접 빨간 볼펜을 들고서 한번 정말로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는가 읽으면서 소예언서는 길어봤자 십사 장이에요. 짧은 거는 삼 장밖에 안 돼요. 삼 장 있는데 많이 길어봤자 십 분이에요. 십 분. 하루면 한 번도 읽을 수 있어요. 열, 어? 소예언서 전체를. 아, 성도 여러분, 꼭 삶으로 보여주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신앙은요, 행동해야 돼요. 한번 따라 옆에 분한테 해서 신앙은요, 사랑을 실천하는 겁니다.
신앙은요, 사람을
다시 한번 해서 신앙은 행동하는 겁니다.
실천하는 겁니다. 신앙은 행동하는 겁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